안녕하세요. 자, 이거는 이 암, 어, 요르단 암만의 암만 성채 안에 있는 수장돼 있는 모압의 석비입니다. 에, 모압의 석비는 에, 혹은 메사의 석비라고도 불려지는데요. 에, 이거는 지금 모조품이고요. 실물은, 원래 오리지널 실물은 현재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에 있습니다. 자, 지금 불빛에 비추어 가지고 반사돼서 여기에 있는 고대 히브리어가 잘 보이지 않는데요. 음, 자, 어찌하다가 그럼 이 원본이 어찌하다가 프랑스까지 가게 됐을까 설명을 드리자면은요. 에, 지금으로부터는 대략 한 이백 년 전에, 지금으로부터 대략 이백 년 전에 한 천팔백오십육 년에 독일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의사였습니다. 의사이면서 선교사였는데 의사 선교사가 어, 요르단의 이 모압 지역을 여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런 모압 지역의 이 검은 현무암으로 된 이 모압의 석비를 발견을 하게 돼요. 그래서 에, 자기네 나라 정부에 연락을 했더니 어떻게 하든지 이 아랍 사람들이 뭘 요구를 하든지 어떻게 하든지 그 모압의 석비를 구입을 해라 라고 이렇게 이제 얘기가 돼서 이제 이거를 구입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당시에 그 같은 시기에 예루살렘에 있는 프랑스 영사관에서도 그 소식을 들었어요. 프랑스 영사관에는 고대 셈족어를 공부하는 젊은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도 이제 이 모압 지역에 와서 이 독일 측에서 이걸 구입해 가기로 하니까 이걸 가져갈 수는 없고 대신 탁본을 떠서 가게 돼요. 예, 근데 이제 독일 측에서는 예, 아랍 사람들하고 흥정을 해서 이제 이거를 얼마에 사기로 하고 약속을 했어요. 근데 이거를 이게 보시다시피 큰 돌이잖아요. 예, 무거워요. 손으로 들고 갈 수 있는 게 아닌데 이걸 운반을 해야 되는데 그 운반해서 지나가는 그 주변 아랍 사람들도 자기네 땅을 지나가니 우리한테도 콩고물을 달라 엄청난 예, 금액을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도저히 이게 안 되게 생겨서 독일 정부는 에, 당시 그, 예, 통치하고 있던 터키 총독에게 안 되겠다, 이거 우리가 에, 가져갈 테니 좀 통과하는데 좀 협조를 해달라 해서 이거를 이제 다음 날이면 가져가기로 돼 있어요. 그런데 이 소식을 들은 이 아랍 사람들은 그 당시 천팔백 년대는 이제 아랍 사람들이 살고 있는 거죠. 이 돌은 모압의 석비인데요. 모압 시대지만 이 아랍 사람들이 밤에 몰래 와서, 왜냐하면 자기들이 요구한 그 금액을 주지 않고 이걸 가져가기로 하니까 자기들한테는 아무 유익이 없잖아요. 그래서 밤에 몰래 와서 이 도, 돌에다가 장, 주변에 장작불을 피워서 이 돌을 뜨겁게 달굽니다.
달근 다음에 여기다 찬물을 탁 끼얹어요. 그러자 이 돌이 어떻게 됐겠어요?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예, 이렇게 부서진 자국들이 보여요. 모조품이지만. 자, 그러자 독일 정부에서는 아유, 틀렸다 해서 손 털고 가게 됩니다. 자, 이 소식을 들은 프랑스 측에서는 얼른 와서 이 산산조각난 조각들을 다 주워가게 돼요. 주워가서, 어, 지난번에 와서 떴던 그 탁본을 보고 원본대로 맞추게 됩니다. 일부 소실된 부분이 있긴 하지만, 예, 탁본을 떠놓은 게 있어서 그 탁본대로 이 조각들을 맞춰놓게 돼요. 그래서 그 원본이 프랑스의 루브르 박물관에 소장이 되게 됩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자, 이게 이제 기독교인들에게 주는 의미는 바로 이 성, 이 메사의 석비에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 열왕기하 삼 장에 있는 이스라엘과 모압과의 그 전쟁 이야기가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 당시, 예, 모압의 왕은, 예, 메사였습니다. 메사. 예, 그래서, 어, 이런 유물들을 통해서 야, 성경에 기록된 이야기가 뭐 전설이 아니고 사실이었음을 입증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는 귀중한 유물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예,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더욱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